안녕하세요, 백피디입니다. 저는 오늘 강원과 전북의 경기가 열리는 춘천으로 갑니다. 아, 떨리네요. 강원이 최근 이 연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근데 전북이 요새 기세가 너무 좋아요. 와, 차 엄청 막혀. 대박. 와, 춘천이 보입니다, 드디어. 여기는 강촌입니다. 강촌 아시나요, 여러분? 감자전.
근데 여기 오빠가 이렇게 지지다 보니까 아니
학교를 어차피 갈 이유가 없으니까 안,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이영표다, 이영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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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표입니다. 이야, 단란하구만. <laughs> 저는 강원과 전북의 경기가 열리는 춘천에 왔습니다. 저는 강원 팬으로서 전북을 만날 때마다 정말 심장이 떨리는데, 왜냐면 제가 홈 경기장에서 전북이랑 붙었을 때 이긴 적이 없어요. 오늘 또 전북의 백승호 선수가 선발로 나왔기 때문에 어떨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강원이 이 연패를 당했는데 오늘은 좀 이겼으면 좋겠어요. 어, 전북을 이긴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 그래도 조심스럽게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전북도 좋은 경기 보여주시되 조금은 살살 해주시면 좋겠네요. 신세계!
택배 크로스를 시도해 신세계.
중국어 시키드나! 중국어 시키드나!
그라운드로 심판 그리고 양팀 선수단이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임채민 선수의 K리그 통산 이백 경기 출장을 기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임채민 선수는 그라운드 중앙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십일 라운드 광주에프씨와의 경기에서 임채민 선수가 K리그 통산 이백 경기 출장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임채민!
임채민 선수에게 기념 트로피와 메달을 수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강원과 전북의 경기가 시작됐고요. 일단은 백승호 선수가 첫 선발이기 때문에 어, 상대팀이긴 하지만 얼마나 잘할지 기대가 되고, 강원도 오늘은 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켜볼게요. 경기 초반인데 전북이 압박이 굉장히 세고 강원이 압박에 못 이겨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강원에프씨의 선수 교체 구십구 번 박상혁 나오고 들어가는 선수는 강원의 무적열사 고무열.
강원이 경기가 안 풀렸는지 전반 이십오 분 만에 박상혁을 빼고 고무열을 넣었습니다. 공격이 일단 안 되고 있어요. 전북은 아직 교체를 안 했는데 쿠니모토 선수가 굉장히 몸이 가벼워 보여요. 그 다음에 구스타보도 열심히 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뚜렷한 슈팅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만난 공룡. 이 년 만에 만나네요.
강원의 고무열.
신라지 은근히 흥부자네, 흥부자.
네, 어, 선물을, 선물에 당첨되신 분들께서는 경기 종료 후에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엠디샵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북이 드디어 칼을 뽑았습니다. 아껴뒀던 일류첸코와 이승희 선수가 들어가는데요. 강원이 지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긴 하지만 사실 강원 입장에서는 불안하거든요. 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선수 교체 삼십사 번 송준석, 팔십팔 번 황문기 나오고 들어가는 선수는 그라운드에 범 내려온다 김수범, 그리고 오키동키 김동현.
아, 한국영이 뺏기고 그거를 전북의 쿠니모토가 넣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 아, 잘하고 있었는데 아쉽네요.
강원에프씨의 선수 교체 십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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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가자, 하나만. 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리 선수들이 센터 서클에 모여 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원과 전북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강원이 고무열이 선제골을 넣었지만 전북의 쿠니모토에게 골을 먹히면서 일 대 일로 경기가 끝났어요. 정말 심장이 쫄리는 경기였고, 아, 전북이 너무 잘해요 진짜. 양팀 선수들이 경기 후에 모두 주저앉을 정도로 굉장히 치열한 경기였는데요. 여기서 보시는 팬들도 정말 재밌게 본 경기였습니다. 아, 목이 다 쉬었네요. 어, 양팀 선수들한테 정말 고생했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요. 강원이 이 연패 후에 일 무를 했는데 앞으로는 좀 더 잘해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풋볼티키빠따! 공룡자랑 강홍이 만났음. 오늘 머플러 하나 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